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산 힐링타로 하나입니다.
네, 선생님. 어, 선생님, 그, 그냥 일반 타로가 아니라 신점 타로라고 듣고 왔습니다.
아, 네.
예, 그 타로하고 그냥 신점 타로와 그냥 일반 타로의 차이점은 어떤 게 있나요?
아, 네. 일반 타로라는 거는 이게, 어, 책으로, 이론적으로 통계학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제 신점 타로는, 어, 신명님들이 이제 주시는 이제 답, 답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그런 일반적으로 보는 통계학적인 타로의 신령님들의 말씀이 같이 플러스된 그 부분이라고 보면은 신점 타로를 좀 이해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쵸. 네네.
음, 네, 그러면 저희가 오늘 선생님께서 어, 이 타로로 띠별 운세를 한번 봐주신다 그래서, 예, 오늘 돼지띠, 어, 전체적인 돼지띠 분들의 운세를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가능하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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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가능합니다.
예, 그러면 그 돼지띠 분들 전체적으로 금전운은 어떤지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그러면은 일단 하반년에 돼지띠 금전운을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아, 일단 돼지띠 분들이 하반년에 금전운은 일은 많이 들어와요. 직업적으로 일은 많이 들어오시는데, 음, 그리고 본인들이 또 소화도 가능하고 리더도 가능한 그런 부분도 있어요. 뭐 사업을 한다든가, 어, 그런 분들도 괜찮아요. 스타트 이제 시작은 너무 좋으시고요. 근데 이제 돼지분들, 분들이 보면은 어, 보통 다 착해요. 심성들이. 그래서 사기를 당한다든가, 아, 이제 또 뭐 금전적인 이제 거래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지금 카드로는 어, 좀 안 좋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돈은 벌지만, 음, 사기를 당한다든가, 어, 투자를 한다든가 이런 거는 좀 멈춰줬으면 좋겠어요.
음,
네. 대체적으로는 일은 많아요. 근데 어, 금전적으로는 진짜 어, 서로 거래를 안 하는 걸, 네, 저, 그걸로 이제 조금 생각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투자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러면 그 대- 다음은 돼지띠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텐데 요분들 특히 칠월 사업운은 좀 어떨까요?
네네. 아, 칠월 달요?
네.
네. 한번 봐드릴게요. 일단 같은 돼지띠라 타로 이제 카드는 네, 같이 뽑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음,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지금 칠월달 금, 저 사업운은.
음,
어, 칠월달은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뭘 투자를 한다든가, 어, 사업을 좀 크게 확장을 하신다든가 이런 부분은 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나서 예를 들면 또 뭐 어떤 분하고 같이 동업을 한다든가, 어, 그거는 조금 괜찮아요.
아,
카드가 동업하는 운이 지금 들어와 있어요.
음.
괜찮은데 혼자서 뭔가는 투자를 한다, 뭐 사업을 확장하신다, 그거는 조금 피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 돼지띠 사업하시는 분들은 독단적인 영역을 펼치는 거는 조금 자제를 하시고, 예, 누군가 같이 힘을 보태는 거는 조금 괜찮을 수 있다.
네. 네, 좀 고민을 하시고, 네. 그쵸. 네, 같이 손을 잡고 동업을 한다든가, 음, 도움을 좀 받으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음,
지금 카드가.
네. 또 돼지띠 분들 사업하는 분도 계시, 계시겠지만 직장을 또 열심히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요분들 이제 칠월 달 직장 운은 좀 어떨까요?
네. 네네. 직장운. 네. 음. 네, 직장운은 괜찮아요. 이직을 한다든가, 어, 뭐, 직장을 이렇게 옮기는 분들은 괜찮아요. 옮겨도 괜찮은데, 뭐, 예를 들어 지금 현재 그 금전적으로는 이제 급여가 더 많이, 어, 원한다든가 그런 거는, 어, 아니고요.
음,
일단은 경제적인 부분에선 도움이 안 되지만 본인이 더 나은, 음, 일거리는 괜찮아요. 나왔을 때 본인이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직장이 나올 수는 있어요.
음. 아, 음,
이직운은 괜찮습니다. 근데 금전적으로는 아, 조금 본인이 원한 만큼은 안 됩니다.
아,
네, 급여가 뭐 더 받고 싶다, 그거는 아닌 것 같고요.
음, 음.
네, 일자리는 괜찮아요.
아, 그러면 요분들은 칠월 달에는 이제 뭐 임금 상승이나 뭐 이런 부분은 좀 힘들지만 내가 뭐 이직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서 그대로 잘 버텨간다던가 요런 거는 무난하다 요런 말씀이시죠?
네, 네네, 네네. 그쵸, 그쵸. 네네. 네, 무난하죠.
네.
네.
선생님, 그러면 제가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요 돼지띠 분들 어, 칠월 달 애정운은 좀 어떨까요?
네네. 애정운요?
네.
잠시만요.
애정운은 들어와 있는데 너무 성급하게는 결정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음,
지금 나온 타로 카드에 나왔을 때, 음, 들어와요.
음. 아,
음, 이제 너무 성급하게 결정은 하지 마세요. 너무 달린다든가 너무 급하게, 어, 이제 결론을 내리지 말고 잘 고민을 하시고 결론을 내려주시면 좋겠어요. 너무 급하게 결정을 하지 마라.
아, 그러면은 애정운은 들어오니까 그 연애를 차근차근 진도 있게 밟아가는 게 좋겠네요.
네. 네. 음, 그쵸, 그쵸. 여러모로 알아보고, 어, 이제 잘 이제, 어, 진행을 하다 보면 괜찮은데, 급하게, 아, 나 이 사람이야.
음, 네.
딱, 그리고 찍고 넘어가지는 말고, 그게 뭐 이렇게, 어, 단정을 지으면서 사귀지는 마라.
아, 예.
네.
예, 선생님 지금 어, 돼지띠 분들 하반기 전체적인 운세와 각 금전, 사업, 직장, 애정에 대한 칠월 운세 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선생님 여기 이제 오십, 어, 여기에 이렇게 점을 보러 오려면 어떻게 예약을 통해서 어, 와야 되나요?
네. 네, 맞습니다.
음, 음,
백 퍼센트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요.
음.
음, 그리고 하루에 뭐 이제 인원수도 선착순으로 이제 제한을 할 겁니다.
아, 예.
네.
그러면 선생님, 여기는 요 타로 신점을 보려면 그 혹시 방문만 가능한가요? 아니면 전화로도 가능한가요?
네, 방문도 가능하고 전화 이제 통화로도 이제 봐드리고 있어요.
아, 그러면 뭐 가까이 계신 분들은 방문 예, 미리 예약해서 방문해 주시면 되고, 저 멀리 계신 분들은 걱정 없이 전화를 통해서도 또 볼 수 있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돼지띠에 대해서 봐주신 부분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